저 줄 서 있는 게 저기 보이지?
네. 지파이야?
저기가 지파이였던 것 같아. 저기서 일단 지파이 사 들고 돌아다니자.
뭐. 좋아요.
<laughs>
우와, 나왔다. 피카츄 돈가스 같아. 피카츄 돈가스.
안녕 발롱. 이거 불라다.
이따가 소세지 사 먹자.
맞아.
배고프죠?
응. 어, 여기 앉을 수 있다. 우리 여기 앉아서 좀 먹고 가자. 지파이.
사람들이 적당히 있어서 좋아요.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잘 먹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먹자 골목이네.
여긴 줄 진짜 길어. 줄 서니까 그냥 너도 나도 서보는 건가?
그럴 수도 있어. 뭘 먹어야 맛있는 걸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여기 소세지 판다. 줄 쓴지 한번 먹어보자. 줄서기. 먹어봅시다. 앞에 사람 좀 잘생긴 거 같아.
어.
아니야? 어, 그지? <laughs> 눈 뜨지 못하네. 나 방금 보고 깜짝 놀랐어. 잘생겼어. <laughs> 한국어 알아들으면 어떡해? <laughs> 방금 나 정면 봤거든? 정면도 잘생겼어.
저도 봐주세요.
<laughs> 잘생겼어. 줄이 안 줄어들었으면 좋겠다. <laughs> 인기 많겠다. 키도 크고.
반대쪽도 봐줘. 아, 벌써?
와, 아, 너무 아쉽다. 줄 좀 더 오래 서도 될 것 같은데. 어, 영화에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청춘 영화 있잖아. 그죠? 어.
하라 그러면 안 돼? 아, 저기 안에다가 쑤셔놨네. 그래서 오래 걸렸나 봐.
어.
여기.
谢。哇。
바이바이. 야오.
一杯青草茶，嗯，还有苦苦茶，嗯，小杯。
이건 별로야? 와우. 이게 큰 거예요, 작은 거예요?
작은 거.
음, 다행이다. 큰 거였으면 너무 뜨거워서 못 먹겠는 거야?
작은 거. 응. 아, 근데 진짜 너무 오랜만에 잘생긴 사람 봐가지고. 날, 내가 진짜 타이페이를 사랑하게 만들려고 어, 다음에 또 오라고 날 붙잡고 있네. 저 사람 몇 년 후에 갑자기 막 드라마 나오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
그때 그 사람
그때 그 야시장에서 봤던 그 사람 아니야? 이러면서.
나이가 궁금해, 나이가.
어, 충분히 어려.
이쪽으로 계속 가고 있었지.
네.
응. 어, 우리 먹길 잘했다, 아까 줄 서가지고. 지금 기다리러 가면 안 기다렸을 것 같아. 너무.
어,
아니다. 우리 아까 기다렸겠다. 두 시간이고, 세 시간이고. 어? 다리 아픈지 모르고. 신나구만. 저런 인재를 빨리 데리고 가서 영화를 찍어야지. 어.
또 보고 싶다.
응.
어디로 갔을까?
지금 우리 지금 그 솔직히 말해서 그 사람 찾아 헤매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진짜 아무것도 눈에 안 들어와.
아직 집에 안 갔을 것 같은데.
응. 왕자님.
안 돼. 오늘 진짜 아련하게 이제 타이베이가 기억에 남겠지?
나 지금 사람들 얼굴만 보고 있어.
나도 나도 나 이거 안 보여.
아니, 나.
어, 나, 나, 나 근데 나 발견.
아야.
어차피 우리 게 아니야. 아쉬워하지 마.
또 보고 싶다. 아니야.
아, 근데 내가 생각한 그런 딱 그 대만 미남의 전형이었어. 아, 어떡해. 내일 한국 가. 안 가고 싶어.
일하기 싫어.
나 여기 살고 싶어. 어, 여운이, 여운이 남네.
말이라도 통했으면 좋겠다.
그게 가장 큰 <laughs> 문제긴 하지. 아, 오늘도 진짜 알차다. 오늘 술도 안 먹었는데 그 취한 기분 들지 않아?
꿈 꿨다. 좋은 꿈 꿨다.
어, 진짜.
진짜 왕자님 같은 스타일인 것 같아.
저 얼굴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따가 행복당에서 사가지고 여기 앞에서 노래 좀 들을까요?
어, 괜찮다.
오늘 날씨 괜찮으니까?
맞아, 맞아. 这个两杯。
헬라. 어, 달고나.
응. 짠.
짠. 이거 위에 달고나가 맛있네.
응.
네 개. 노래 들으러 갑시다.
노래 들으러 갑시다. 이거 코인 노래방 아니야? 한번 봐보자.
언니 눈 진짜 밝다.
아, 이거, 이거 입 닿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그지? 너무 더럽다.
아, 여기 막 그게 없구나.
좀, 좀 그래.
응.
여기다.
修炼爱情的心酸。好的，这首呢是来自林俊杰的歌曲《修炼爱情》，希望大家会喜欢这首歌曲哦，谢谢大家，谢谢。
와.
제제밖에 못 알아듣겠다. <laughs>
这些电影爱你不究竟，给到一辈子的时候你。
와.
노래 잘한다.
그러니까. 이제 드디어 집으로 갑니다. 마지막 날 밤도 알차게 보냈고요.
가기 싫어. 일하기 싫어.
어. 왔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이 모습이면은 어제 왕자님한테 말 걸 수 있어.
또 생각났어.
나 어.
사실 나도 생각하고 있었어.
아쉬워. 이렇게 헤어지기가 아쉬워.
좋은 구경을 했다.
누군지 알고 싶어.
어, 여기서 만나서 더 좋은 추억으로 남았다. 여긴데?
진짜?
자리가 없어, 근데.
여기서 일하면 난 무슨 직업을 가질라나.
여기 스펑 가가지고 당나귀 맛보고.
짱맛 짱맛.
오, 이렇게 한국어로 된 메뉴네.
这个这个这个这个 맛있겠다.
어, 네네네. 옥수수 땀띠.
네.
음, 맛있어.
짠.
우유? 음, 맛있다. 먹어봐. 마지막 날까지 미식 여행을.
그래서 거기 싫어.
합니다. 그치? 아직도 욕먹은 데가 너무 많단 말이야. 이게 철판 국수, 후추 소스 넣은 거지? 무난한 맛. 음. 근데 이거 먹을수록 맛있네.
응. 후추가 매콤해서 맛있어.
음. 음, 맛있지?
응. 짠.
아쉽지만 끝입니다. 그리울 거야. 타이페이 그리울 거야.
여기서 벌어먹고 살 생각하니까 갑자기 힘든 것 같기도 하고.
여행으로 왔을 때 좋은 거야. 여행은 여행으로 끝내야 돼. 무거운 거 없으시죠?
네.
아까 내가 잘 챙겼죠?
네.
일 분 후 픽업이래. 바로 오신다. 바로 오신다. 이십 분이면 갑니다.
음흠.
원혜민 씨, 이번 가이 투어는 어땠습니까?
대만 I love you. I I love you. <laughs> 언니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어, 아주 완벽했죠. <laughs> 혜민이가 대만을 좋아해줘서 참 뿌듯했습니다. 나만 좋은 게 아니었어. <laughs> 또 오자고 또 오자고 언젠가 또 오자고.
또 오자고.
일단 다음은 홍콩 디즈니랜드
디즈니랜드.
가보고요. 우리 내년에 또 봅시다.
안녕.
안녕. <laughs>